알리바바가 자사의 에이아이 전략을 바꾸려는 움직임을 내놓고 있는데요. 블룸버그의 보도에 따르면 알리바바는 자사의 대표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을 챗지피티형 이 대화 인터페이스로 전면 개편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번 보도에서는 특정 앱 이름을 지목하진 않았습니다. 저번에 제가 그 한국경제TV 알아? 라고
맞아요.
아, 맞아요.
질문했던 그 에이아이 기억나시죠?
네.
아.
네, 바로 알리바바의 콰크인데요. 이 콰크가 당시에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이렇게 물어봤는데 대화가 안 되고 네, 그냥 검색이 되는
아. 잘 안 됐잖아요. 음. 김서희도 모르고 막.
음.
어.
네, 네, 너무 서운했어요.
<laughs>
네. <laughs> 그랬는데 그때는 이제 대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었죠. 당시에는 대화를 발전시키고 또 중국의 에이아이 대표 챗봇 중 하나인 도우바오를 따라잡겠다는 그런 포부를 내비쳤던 적이 있었습니다. 이번 보도에서는 어떤 모델을 챗지피티처럼 만들 것인지 특정하지는 않았는데요. 알리바바가 에이아이 앱 전반을 검색 중심에서 대화 중심으로 이 바꾼다는 흐름을 봤을 때 최근에 콰크가 보여줬던 진화의 맥락과 상당히 닮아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콰크는 이미 키워드 입력 기반에서 대화형 그리고 질문형 응답 방식으로 기능을 확장하고 있었고요. 이번 개편은 그 흐름을 알리바바 전체 에이아이 생태계로 확장하겠다는 전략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.
음.
이제 시선은 오늘 이제 실적 발표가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. 시장 예상치는 매출이 약 이천삼백억에서 이천사백억 위안, 그리고 조정순이익은 두 자릿수 증가 정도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이번 실적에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또 첫째로는 중국 내 소비 회복에 실제 반영이 될 것인지, 둘째로는 이번 발표될 대화형 에이아이 전략이 얼마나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할 것인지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